트럼프 대통령이 복수 투어에 나섰다라는 이제 보도가 나왔습니다. 저스트 뉴스에서 이런 보도를 내놓았는데요. 열세 명의 공화당 의원, 현직 의원들을 타겟으로 정밀 예, 조준해서 <laughs> 그들을 무너뜨리겠다. 예. Two down, eight to go 기억하시죠? 예, 그거는 열 명을 기준으로 했을 때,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의 두 번째 탄핵에 찬성했던 공화당 하원 의원 열 명을 이야기하면서 그, 그 열 명은 전부 다, 다 제거하겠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했던 것이었고요. 실제로 트럼프 대통령한테 반기를 들고 있는 현직 공화당 상원, 하원 전부 다 합치면 스물일곱 명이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상원 쪽에도 열 몇 명이 있고 하원에도 열 몇 명이 있고 해서요. 그러니까 스물한 일곱, 여덟 명, 뭐 많게는 서른 명 정도의 반대파가 있다라고 이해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들 전체를 다 대상으로 해서 무너뜨리겠다라고 이야기하지는 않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그 중에서 딱 열세 명을 찝었습니다. 열세 명을 딱 집어서 이들은 내가 반드시, 예, 다시는, 어, 어, 연방의회 안에 입성 못하게 만들어버리겠다라고 이제 아예 선포문을 좀 내놓은 겁니다. 여기에 이제 누가 누가 들어가느냐? 일단 가장 먼저 이야기되는 인물이 프레드 업튼입니다. 프레드 업튼은 미시건주의 하원의원인데요. 일월 육일 의회 사건 이후에 트럼프 탄핵에 찬성표를 던졌, 예, 찬성표를 던졌죠. 당연히 트럼프 대통령은 그때 탄핵 안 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무죄로 그냥 해결될 일이었는데 말도 안 되게 절차도 어기고 그때, 예, 막, 막 밀어붙여서 탄핵 투표를 진행을 했었죠. 펠로시가. 업튼은 지난 금요일 바이든 대통령의 일조 이천억 달러 규모의 인프라 법안에도 찬성표를 던졌던 인물입니다. 탄핵도 찬성하고, 어, 인프라 법안에도 찬성하고 이중범죄를 저지른 <laughs> 이중범죄라고 말하는 게 좀 어색하긴 합니다만 어쨌든 이중범죄죠. 저희가 볼 때는 배신을 두 번이나 했으니까. 그러니까 업튼은 지금 이제, 예, 별이 두 개 붙어 있는 겁니다. 예. 이미 진작에 구월 달에 트럼프 대통령은 업튼에 대항해서 출마하는 공화당 예비선거 도전자로 스티브 카라라는, 어, 미시간주의 주하원 의원을 지지한다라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스티브 카라가, 예, 프레드 업튼을 물리치게 될 것입니다. 트럼프는 지난 오월에 자신의 탄핵에 투표했던 리즈 체니, 예, 아주 악랄하게 지금 반트럼프 대형을 이끌고 있는 리즈 체니 하원 의원을 공화당 하원 총회 의장 자리에서 끌어내리죠. 대신에 뉴욕의 연방 하원 의원으로 있는 앨리스 스테파닉을 젊은 여성 하원 의원인데 이, 사, 이 스테파닉 하원 의원을 공화당 하원 총회 의장으로 세우게 됩니다. 스테파닉은 본인이 취임을 하면서 공화당 하원 의장, 어, 하원, 그죠? 공화당 하원 총회 의장의 conference chairwoman이 되면서 무슨 얘기를 하냐 하면은 공화당 의원들이 지금 이렇게 점잔 빼고 앉아 있지 말고 민주당 급진 좌파들 하는 것처럼 적극적으로 나서서 사람들에게 말해야 된다. 언론도 적극적으로 만나서 적극적으로 좀 이 공화당의 입장, 보수 진영의 입장을 적극적으로 이야기해 줘야 하고, 뭐 town hall meeting도 좋고 일반 서민들을 만나는 거나 주변에 어떤 사람들을 만나든 접촉을 좀 늘려라. 더 많은 이야기를 주변에 퍼뜨려야 한다. 우리가 적극적으로 나서야 된다라고 행동을 요구하는 그런 주문을 했었습니다. 일월 탄핵에 찬성표 던, 던졌던 이 존 캐코라는 의원도 있습니다. 뉴욕주의 공화당 연방 하원 의원인데 이 사람은 버지니아주에서 공화당이 압승을 거두는 걸 봤음에도 불구하고 바이든 인프라 법안에 찬성표를 던졌다. 이 사람도 뭐 영락없이 RINO 대열에 끼어 있는 열세 명 중에 한 명인 거죠. 예, 그래서 이 캣토, 예, 캣, 캣코, 그죠? 캣코, 존 캣코 이 하원 의원에 대해서도 지금 예, 대항마가 나와 있는 상태인데 팀 코우라는 분이 나와 있습니다. 팀 코우. 팀 코우는 신경외과 의사라고 합니다. 정치 경력 전혀 없는, 정치 경력이 전혀 없는 신경외과 의사가 지금 출마해가지고 이 캣코우를 <laughs> 팀 코우가 캣코우를 지금 상대하는 <laughs> 상황이 됐다. 아, 이름들 참 재밌네요. 근데 이게 좀 재미있습니다. 어, 버지니아주에서 승리한 주지사에 당선된 인물, 인물도 우리가 잘 알지만 정치 경력이 없습니다. 비즈니스맨인데 됐죠. 트럼프 자신도 정치인으로서 활동했던 경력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단번에 대통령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어느 대통령보다도 훌륭하게 나라를 이끌었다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이제 정치 경력이 없다고 하더라도 어, 새로운 인물들이 의회에 진출해서 지금 썩어 빠져져 있는 로비스트들한테 완전히 함몰당한 썩어 빠져 있는 결탁하고 여기저기 결탁하고 청탁받고 예, 돈 주는 놈들 말 들어주고 있었던 이 워싱턴 스와프를 싹 뒤집는 작전이 필요한 것이죠. 지금 이제 트럼프 자신이 그것을 개혁을 선두에서 지휘를 했었는데 워낙에 썩어 빠진 곳들이다 보니까 본인들도 내 편, 네 편, 내 편 구분이 잘 안 되는 상황 속에서 지금 뭐 그 예? 쓰레기 더미에서 막 헤맬 수밖에 없었던 이런 걸 저희가 보았던 것이고요. 정책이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결국에는 지금 부정선거에 밀려나가지고 자리를 지금 비워주고 있는 상황이지만 이번에 다시 백악관에 복귀하게 되면은 예전하고는 다른 모습을 저희가 또 보게 되겠죠. 예. 그리고 백악관에 복귀할 때까지 지금 공화당의 체질 개선하는데 지금 전력 투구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공화당 바뀌어야 된다라고 지난번에 전국 공화당 위원협의회, 위원회에서 연설할 때 아주 강하게 연설을 했었죠. 이제 공화당은 노동자들의 당이 돼야 된다. 아주 강하게 연설했습니다. 더 이상 너희들이 부자들, 예, 부자들 눈치 보는 그런 정치인 되려고 하지 말아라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리사 머코스키, 엘라, 엘라스카에 있는 리사 머코스키 연방 상원의원, 이부, 이 양반도 계속해서 트럼프 대통령에게 반기를 들어온 인물입니다. 리사 머코스키 상원의원은 저희가 알기로는 수석 보좌관이 그 한인인 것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예, 하여간 안타깝습니다만 어쨌든, 어, 지금 축출 대상이 되어져 있는 상태죠. 지난주 금요일에 재선 선, 재선에 출마하겠다라고 어, 발표했습니다. 한동안 재선 출마 안 할 것이다라는 이야기가 있었는데 지난 금요일에 재선 출마하겠다라고 발표를 한 상태입니다. 머코스키에 대해서는 트럼프 대통령은 켈리 치바카라는 인물을 이미 대항마로 선정하고 지지한 상태입니다. 켈리 치바카가 이 머코스키 의원을 상대로 승리할지 이것도 저희가 좀 지켜봐야 될 문제가 됐고요. 또 트럼프 대통령 탄핵에 찬성했던 제이미 에레마 뷰틀러라는 워싱턴주의 연방 하원 의원이 있는데 이 뷰틀러 하원 의원에 대해서는 현재 워싱턴주의 주 공화당원인 조, 조 켄트, 조 켄트가 지금 대항마로 나서 있다. 트럼프 대통령도 조 켄트를 지지한다라고 지금 설명한, 성명을 내, 이미 진작에 내놓은 상태이고요. 앞서 팔월 달에는 트럼프 탄핵을 지지했던 톰 라이스, 사우스캐롤라이나주의 톰 라이스 하원 의원을 상대로 그레이엄 앨런이라는 사람이 도전장을 냈는데 이 트럼프 대통령이 팔월 달에 그레이엄 앨런한테도 지지 성명 발표를 했습니다. 그레이엄 앨런, 톰 라이스를 이겨라 라고 이제 <laughs> 지지했고요. 앨런 의원 같은 경우에는 특별히 조지아주에 있는 마조리 테일러 그린 연방 하원 의원의 지지도 지금 함께 받고 있습니다. 아주 뭐 어, 마가 팀의 적극적인 지지를 받고 있으니까 분명히 뭐 사우스캐롤라이나는 더더군다나 이길 것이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토요일 날 저녁에 낸 성명, 바로 이 성명인데요. 이 성명에서 미국 우선주의 애국자들이 도전장을 내고 싶은 인물 열세 명의 현역 의원 명단을 공개를 했습니다. 자, 이제 내용에 이런 내용이 들어가 있는데요. 선하고 똑똑한 미국 우선주의 공화당 애국주의자들이, 애국자들이 톰 라이스, 존 캣코, 돈 베이컨, 돈 영, 프레드 업턴, 앤드류 가바리노, 피터 메이저, 데이비드 맥킨리, 낸시 메이스, 제이미 에메라 뷰틀러, 크리스 스미스, 이렇게 이런 사람들한테 도전하는데 관심 있냐? 만약에 도전하는데 관심이 있다면 당신은 내 지원을 받게 될 것이다. 이렇게 발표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열세 명에 대해서 도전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어, 곧 지원해 주겠다 이런 것이고요. 곤잘레스, 킨징거, 리드 이 사람들은 어, 트럼프 대통령 탄핵에 찬성표를 던졌던 사람들인데 예, 뭐 이미 본인들이 더 이상 정계에 출마하지 않겠다라고 선언을 한 사람들도 있죠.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은 이 사람들에 대해서는 바라건대 영원히 예, 손을 떼라. <laughs> 또 뗐으면 좋겠다. 정계에서 다 떠났으면 좋겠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했고요. 리즈 체니에 대해서는 전쟁광이라는 표현을 항상 붙입니다. 이 체니 일가가 이런 그 방산업체들하고 두터운 인연을 맺고 있기 때문에 롬니 집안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어, 그래서 이 전쟁광 리즈 체니는 지지율이 십구 퍼센트로 미끄러 떨어졌다. 미국을 구하는 것은 RINO, 아, 그 다음에 알려진 패배자들, 이, 이들로부터 공화당을 구하는 것으로부터 시작한다. 이런 이야기가 이제 성명서에 담겨져 있습니다. 성명서 마지막 부분에, 네, 뒷부분에 그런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미국을 구하는 거는 이들 RINO들, 예, 그 다음에 sell out, 예, 이거 매진된 사람들, 그 다음에 loser들, 예, 이미 non loser들, 알려져 있는 이 패배자들을 공화당, 이, 이 사람들로부터 공화당을 구해내는 데서부터 시작이 돼야 된다. 그러니까 공화당의 지금 기득권층이라고 이야기해왔던 수십 년간 가문 전체가 대를 이어서 정치인으로 활동하고 있는 이 기득권층을 공화당에서 다 몰아내버리는 것, 그들로부터 공화당을 구하는 것, 이것이 미국을 구하는 것의 전초 작업이다라고 이제 이야기한 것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공화당 개혁 이야기하는 것을 그냥 예전처럼 어, 돌려서 이야기하지 않는 겁니다. 아주 직접적으로 아주 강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트럼프 대통령은 최근 어, 공화당 의회 만찬에서도 니콜 말리오타키스 하원 의원이 예, 바이든의 기, 인프라 법안에 찬성표를 던졌다라는 말도 꺼냈는데 이 말리오타키스 하원 의원도 지금 트럼프 대통령의 타겟이 되는 것 아니냐라는 이야기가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또 한 명 트럼프 대통령의 타겟이 되기에 충분한 사람이 바로 데이빗 어, 바, 발라다오라는 인물이 있는데요. 캘리포니아주의 공화당 하원 의원입니다. 이제 이 발라다오 하원 의원 같은 경우에는 일월 달에 트럼프 대통령 탄핵에 찬성표를 던졌던 인물인데 그럼 당연히 타겟이 돼야 되는 거 아니냐, 공격 대상 아니냐라고 저희가 생각할 수 있는데요. 그런데 이 저스트 뉴스에서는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 케빈 맥카티 공화당 하원 원내대표가 트럼프 대통령한테 얘만큼은 좀 어, 살려주자, 얘는 좀 용서해주자, 내지는 얘는 좀 살려주자라고 지금 트럼프 대통령한테 계속 어, 조르고 있다. 이런 이야기가 지금 나와서 어쩌면은 데이빗 발라다오는 어, 살아남을 수 있을 것 같다. 뭐 이런 이야기가 이제 보도에 나왔습니다.
중요한 거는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한 삼십여 명, 많게는 적게는 스물일곱 명이고요. 많게는 삼십 명 정도의 공화당 어, 라이노들이 있는데 현직 의원들 중에 이 라이노들을 전부 다 다 몰아내겠다라는 입장은 아니고요. 트럼프 대통령도 그중에 열세 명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이들은 축출해야 된다라고 지금 딱 이름을 아예 공개를 해놓은 상황이고, 이들을 상대로 덤벼, 덤빌 사람들은 나한테 얘기해라 라고 줄 서라 라고 지금 아예 천명을 해놓은 상황이니까 제가 요거 좀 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언급되지 않은 나머지 라이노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할 것인지 저희가 좀 봐야 되겠고요. 네. 근데 아마 지금, 어, 뉘우치는 자들, 회개한, 회개하고 돌아오는 자들에 대해서는 다시 두 번째 기회를 줄 수 있는 그런 아량도 베푸는 모습이 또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예, 뭐 그거는 예, 얼마든지 예, 힘이 있는 자가 할 수 있는 것이죠. 아량이라는 것은.